나는 무엇일까요? 사진을 보고 어떤 열매인지 맞춰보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네, 첫 번째 문제의 정답은 열매가 깨질 때 지독한 냄새가 나지만 구워서 먹으면 쫄깃하고 구수한 맛이 나는 은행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네, 두 번째 문제의 정답은 크기가 수박처럼 크고 단단하며 고소한 씨를 가지고 있는 늙은 호박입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네, 세 번째 문제의 정답은 열매는 손톱보다 작고 길쭉한 둥근 모양이고 흰색의 알갱이인 벼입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네, 네 번째 문제의 정답은 둥글고 길쭉하며 단맛이 나는 고구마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마지막 문제의 정답은 익으면 색이 붉은색이 되며 안에 노란 씨가 많고 매운맛이 나는 고추입니다. 어떤 열매였는지 그 열매의 부분을 보고 맞추어 보았죠? 이제 오늘은 어떤 것을 함께 공부할지 학습 문제를 함께 읽어봅시다. 가을에 많이 볼 수 있는 열매를 관찰해 봅시다. 먼저 관찰을 할 땐 눈과 입, 코와 손, 귀 등 신체의 여러 부분을 사용하며 자세히 살펴봅니다. 자, 그럼 관찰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 선생님과 관찰할 열매는 가을에 볼 수 있는 배입니다. 배의 겉모습과 속모습으로 나누어 관찰해 보겠습니다. 배의 겉모습부터 관찰해 봅시다. 먼저 배를 눈으로 관찰한 모습은 어떤가요? 모양은 둥근 공 모양이다, 동그랗다, 둥글다 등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럼 색은 어떻죠? 색은 노랗다, 황금색이다, 밝은 갈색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입으로 관찰한 배의 맛은 어떤가요? 배는 달콤하고 시원한 맛입니다. 손으로 배를 만져본 느낌은 어떤가요? 눌러보기도 하고 들어보기도 합시다. 까끌까끌하고 단단합니다. 또 무겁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를 이용하여 배를 관찰한 내용은 무엇인가요? 달콤한 냄새지만 약하게 납니다. 이것 말고도 다양한 표현이 있을 수 있겠죠? 지금까지 배의 겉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이번엔 배의 속모습을 관찰해 봅시다. 속모습은 칼로 자른 것을 관찰하므로 여러분이 직접 자르면 위험합니다. 미리 부모님께 도움을 청해 열매를 잘라 준비해 놓도록 합니다. 자, 배의 속 모양은 어떤가요? 속이 하얗고 까만 작은 씨가 여러 개 있습니다. 배의 흰 속 부분을 만졌을 때 어떤 느낌인가요? 물이 많이 묻어나고 손톱으로 긁으면 긁힙니다. 지금까지 선생님과 배의 겉모습과 속모습을 살펴보며 열매를 관찰하는 방법을 공부해 보았죠? 열매를 관찰할 때는 눈으로 모양, 색깔, 크기 등을 살펴봅니다. 입으로는 맛을 보고 코로 냄새도 맡아봅니다. 손으로는 만져도 보고 눌러보거나 긁어보기, 들어보기도 하며 다양한 방법으로 관찰하고 관찰한 것은 기록합니다. 선생님과는 배를 관찰해 보았으니 여러분은 배 이외에 다른 열매를 관찰하여 기록하면 좋겠죠? 관찰한 내용은 팝업북에 기록하며 정리합니다.
학습지의 예시 자료를 보고 가을 열매의 특징을 이용하여 다섯 곡의 퀴즈를 만들어 보세요. 완성된 퀴즈는 등교하여 수업 시간에 친구들과 즐겁게 풀어보도록 합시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는 인헌 이 학년 친구들을 칭찬합니다.